이제부터 본격적인 능이와 송이버섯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주부터 많은 분들이 능이, 송이 정찰 산행 가실 텐데요. 조금 이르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송이 발생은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 송이 정찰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제 본격적인 능이와 송이 정찰 시기입니다. 능이는 지금 유생분이 조그마한 게 조금씩 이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송이는 지금 저번에 그 하나 보고 아직 못 봤습니다. 이번 주 아마 되어야 조금씩 조금씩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안전 산행하시고요. 또 뭡니까? 뱀이 올해는 유난히 많습니다. 뱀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꽃버섯이 시들어가네요. 오늘 한번 또 송이가 나오는지 자세히 한번 관찰해보고 그리고 또 내려가 봐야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뭐 매일 쫓아다니는 거죠, 산에는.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는 무척 덥고 모기도 많습니다. 쌀이버섯도 이제 가물어서 타들어가는 중이네요. 바짝 말랐습니다. 바짝 말랐어. 쌀이도 이제 쌀이는 이제 끝나가고요. 음, 이제는 그거죠. 송이와 능이 채취가 이제 시작됩니다. 오늘 송이버섯 보러 올라왔는데요. 음, 쌀이도 이렇게 아직 남은 게 있습니다. 올라오는 게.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막 비틀어지고 이제 말라갑니다. 저 위에도 큰 게 하나 있네요. 쌀이버섯이 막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큼직하네요. 오, 크다 이거. 이게 대가 삼죽대가 딱 붙어서 자라. 예, 크네요. 크고 좋습니다.
그죠? 이건 조그만하고 이런 건 뭐 나놓죠. 나중에 지나가다가 한번 따먹던가. 쌀이버섯이 생기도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죠? 이렇게 예쁘게 생겼. 오늘 송이 정찰 나왔는데 송이는 아직 안 보입니다. 아, 쌀이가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 그죠? 예쁘게 생겼다. 아, 이거 맛있겠는데요. 맛있게 보이죠? 쌀이 아직 지금 송이는 아직 안 보입니다. 여기 우리 산인데 아직까지 사람들이 안 들어왔네요. 올해도 송이를 잘 지켜야죠. 해마다 이곳이 먼저 올라오는데 아직 발생이 안 되고 있습니다. 꽃버섯까지 많이 올라왔는데 시들어가고 있어요. 조그마한 버섯이 제일 자라나네요. 다음 주에 되어 송이가 보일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엔 되어 보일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가 제일 빨리 올라오는데 오늘 아직 안 보입니다. 오늘이 백로죠? 이제 백로를 기점으로 능이, 송이, 버섯이 발생합니다. 이슬은 내려야 됩니다. 꽃버섯 큰 거 몇 개 채취 가서 라면에 넣어서 먹어야겠습니다. 아유, 날씨 덥고 오늘 송이 정찰 산행 아직 멀었습니다. 다음 주에 올라와야 되겠습니다. 송이 능이 정찰 산행. 산돌배입니다. 많이도 열었죠? 아유, 배고픕니다. 얼른 내려가서 아까 딴 꽃송이 버섯에 쌀이 버섯에 라면 하나 끓여 먹고 해야겠습니다.